풀아 가을 에는 얇은 옷을 는것이조에 좋다고? 세오 정답 아도전하까요 도전 다 경고등이 뜨는 것은? 오션의 구조 정답입니다 오! <laughs> 꽃찜카로, 흔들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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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 대표하는 꽃중 하나로 과아 코스모스 정답 <laughs> 우리초의 고속도로는? 1번 경인고속도로 2번 경부고속도로 3번 남고속도로경부고속도로 경인고속도로인 경인 보석도로? 경인 것 같아요 네 정답. 입니 맞았어. 맞았어. 저희 마지막 문제 남았는데 도전하실까요? 네, 도전. 투로 타이어가 만든 겨울한 겨울 어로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는 겨울용 타이어의 이름은 1번 윈터 크래프트, 2번 윈터 크래프트, 3번 윈터 크래프트. 2번 하겠습니다. 2번? 아니요, 1번 할까요? 1번. 1번. 윈터 크래프트. 정답입니다. 근 어디에 사용하실 예정이실까요? 오늘 집에 갈때 주유하고 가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어, 감사합니다. 운전 경력은 얼마나 되셨나요? 운전 경력은 한 10년 정도 된것 같아요 4위요 풀어 정말 등산과은 다른 의미로 사용되면 평탄한 산길을 걷는다는 뜻의 용어는? 트래킹 정답 아. 다음 표지판이 뜻하는 것은? 뭐 같은? 공사? 공사 표지판? 정답입니다 3번 문제 도전하셨나요? 도전 도전. 가을, 대철 과일 중 하나로 꽃이 없이 열리는 열매라는 뜻을 가진 과일 이름은? 무화과 정답, 정답. 이십 2번 이십오? 네 정답! 1번 타이어가 만든 다양한 가오동량에서 뛰어한 성능을 발휘하는 겨울용 타이어의 이름은? 1번 윈터크래프트 2번 윈터드래프트 3번 윈터테스트 윈터... 크래프트? 정답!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지지원금사용하셨데 어디에 사용하실 예정이을까요요상품금판 만큼 요걸로 잘 요긴하게 써서 지지원금 쓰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는 자주 하시는 건이요한 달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타이어 프로? 프로? 우리나라에 건강해? 우리나라. 우리나라. 이에 말고 우리나라? 한라산. 정답입니다. 타이어의 갈변 현상은 주행 성능과 관계가 없다. OX 음. 관계가 없다. O 네, 정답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십사절기에 열세 번째로 대서와 초서 사이에 있으며 가을이 시작된다는 뜻의 단어는? 입추. 정답입니다. 전기차를 뜻하는 EV는 무엇의 약자일까요? 일렉트릭 비클. 정답. 그로타이어 전기차 캐릭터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또리, 2번 또루, 3번 또리 어, 3번? 3번? 또리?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10만 원! 주유권 받으셨는데 어디에 사용하실 예정이신가요? 사랑하는 여자친구와 함께 여행 갈때 쓰겠습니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공사는 자주 하시는 편인가요? 한 1년에 두세 번? 진짜 오랜만에 왔어요. 다이어! <laughs> 풀업! 성공입니다. 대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전면 유리창에 빗물이나 눈을 닦아낼 때 쓰는 장치는 와이퍼. 성공. 아, 예, 감사합니다. 다음 문제 도전할까요? 네, 도전. 가을 제철 음식으로 집나간 며느리도 돌아오게 한다는 속담이 있는 생선의 이름은 굴비. <laughs> 네. 아, 뭐였죠? 도... 전어가죠. 아. 아